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노후 차량들 10년 10만 킬로 거의 그쯤 되겠죠? 노후 차량 기준이. 자, 여러분들이 차량을 타시다 보면 뭐 녹에서 자유스러울 수는 없습니다. 자동차는 뭐 쇳덩어리이기 때문에, 특히 body frame이 없는 샤시 프레임의 차량들 어느 부분이 녹발생이 심해서 부식이라고 그러죠. 이게 조각조각 떨어져 나갈 정도면 그 차량을 수리를 하시든가 폐차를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 말씀을 드리냐 하면, 샤시 프레임이라는 거는 어떤 완성 부품이 있으면 펜다 따로, 도어 따로, 지붕 따로, 휠 하우스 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용접을 해서 하나의 자동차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종이 상자 같은 샤시 프레임의 자동차가 녹이 심하게 어느 부분이 났다고 그랬을 때는 안전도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추돌사고가 났을 때. 대형 추돌사고는 뭐 녹이 안 난 차량들도 뭐 버티기가 힘들겠죠. 근데 하지만 어느 정도 약한 추돌사고에서도 여러분, 녹이 심하게 발생되어 있으면 아코디안 마냥 그냥 이렇게 빡 찌그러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차를 폐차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을 종합정비업 1급 공업사 가서 다시 잘라내고 용접을 해서 다시 수리를 해서 탈지 교체를 하고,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판단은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차는 여러분들의 차입니다. 제 차는 제 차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러이러하더라, 내가 35년 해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신차나 헌차나 샤시 프레임은 똑같습니다. 헌차라고 그래서 좀 그런데 헌차라기보다는 노후 차량이죠. 올드 카. 자, 여기를 이렇게 비춰보면은 이 부분이 제일 단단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휠 하우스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이렇게 전체를 비춰 주실래요? 여기가 전체가 심하게 녹이 났거나 부식으로 인해서 여기가 철판이 이렇게 빵꾸가 났거나, 펑크죠, 펑크. 그리고 철판이 떨어진다거나 이 휠 하우스입니다. 첫 번째. 자, 두 번째, 이 샤시 프레임입니다. 샤시 프레임 11자로 지나가죠? 앞에서 뒤로. 자동차는 어떤 샤시 프레임이고 앞에서 이렇게 뒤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승용차들 이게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앞에서 뒤로 이렇게 11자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 중간에 와서 한번 볼까요? 배선 좀 당기실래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중간에도 있죠? 이게 뒤에도 있습니다. 얘가 녹이 심해서 부식으로 인해서 펑크가 좀 났거나 아까 휠하우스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녹이 나서 막 툭툭 떨어진다. 역시 안전도 제로입니다. 꽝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플라스틱 카바, 이 카바 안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샤시가 또 보이실 겁니다. 11자로 앞에서 뒤로 갑니다. 자, 뒤로 가보시면 여기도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여기 이렇게 리프트를 놓게 됩니다. 여기다 발을 놓게 되는데 리프트 놓게끔 이렇게 친절하게 제작사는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스포트 용접이 돼 있는 부분들이 녹으로 심해서 여기가 부식이 돼서 이렇게 크랙이 가고 갈라지고 떨어진다. 뭐다? 얘는 맛이 갔다. 그러면 11자로 전방 추돌과 후방 추돌을 버텨주는 게 이 샤시 프레임과 이 샤시 프레임과 이 샤시 프레임인데 얘네들이 뭔 힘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부식이 심할 정도면. 그래서 여러분들, 자, 앞에 후방 추돌은 앞에 휠하우스가 막는다고 봅시다. 그럼 뒤에 후방 추돌, 앞에는 전방 추돌이죠. 이 휠하우스가 버티는 겁니다. 이 휠하우스가 뭔 힘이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녹이 심해서, 제 차량은 뭐 녹이 그렇게 엄청나게 심한 건 아닌데 녹이 심해서 차체가 부식이 돼서 툭툭툭툭 떨어진다. 안전성 제고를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수리를 어떻게 하냐고요? 부품 별도로 나옵니다. 하우스 이만큼 통째로 나옵니다. 샤시 프레임은 안 나옵니다. 밑에를 잘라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도막도막 잘라서 할 수 있는데 저 스텝 몰딩 안쪽에 이 플라스틱이죠. 이 플라스틱 안쪽에 이 몰딩이 아니라 이 샤시 프레임은 녹이 났을 때는 시트 탈거하고 그리고 바닥 원 매트 다 탈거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앞부터 뒤까지 이렇게 잘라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산소라는 용접으로 해서 되게 되다 보면 자동차는 안전도가 떨어지겠죠. 그죠? 종이컵을 놓고 종이컵을 오렸다가 종이컵을 다시 붙이면 여러분 그게 물이 안 새겠습니까? 그런 것과 똑같이 비유하시면 됩니다. 자, 신차량도 역시 샤시 프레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배선 자꾸 밟지 마세요. 끌려갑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플라스틱 몰딩이 이 차도 앞부터 뒤까지 이렇게 스팀 몰딩이 쫙 있습니다. 모양을 이쁘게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식으로 이렇게 해놨지만 이 차량을 보시면 신차량인데도 이렇게 벌써 녹이 났습니다. 그죠? 염화칼슘 있는 지역을 많이 다니신 것 같은데 자세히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녹이 지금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데 스포트 용접한 부분들이 녹으로 인해서 이게 나중에 더 심해지면 여기가 이렇게 부식이 돼서 이렇게 툭 떨어집니다. 그러면 얘가 안전도가 있겠습니까? 쉽게 얘기해서 풀로 붙여놓은 데가 떨어진 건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자동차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 휠이 있는 집, 휠 하우스 이런 데가 녹이 나서 심하게 부식이 돼서 철판이 떨어진다든가, 저런 쇼옵쇼바 스프링이 있는 곳에 녹이 나서 또 떨어진다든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저런 일자로 된, 한일자로 된 그 샤시 프레임 가장 중요하죠. 뼈대를 이루는 곳이라. 그래서 오늘은 차를 일부러 높게 떠서 지금 보여드리느라고 지금 촬영하기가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하체에서 이렇게 떠서 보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동차 종합정비업, 소위 말하는 1급 공업사 가셔서 견적을 뽑고, 그리고 얘를 잘라서 이거를 작업을 해야 될지 아니면 폐차를 해야 될지, 차량이 있는 노후 차량들은 한번 생각을 진지하게 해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다시 잘라내고 뭐 용접하고 다시 칠하고 뭐 그러면 됩니다. 하지만 거기가 그렇게 녹발생이 심할 때는 다른 곳도 비슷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런 샤시 프레임들이 녹이 심하고, 그리고 전방에 휠 하우스, 후방에 휠 하우스, 휠이 들어가 있는 집이라고 그랬죠? 이런 데가 녹이 심하면 전방 추돌 사고 때 굉장히 위험하다. 얘도 그렇고 후방 추돌 사고 때는 뒤에 샤시 프레임이 꺾이겠죠? 그죠? 자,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가 이렇게 있다고 그랬을 때 앞에서 받는 힘, 뒤에서 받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얘를 잘라서 다시 붙였다고 그랬을 때는 강성이라고 그러죠. 바디 강성. 바디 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동차도 꺾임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 약해지기 때문에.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까 그 신차량 그 스포트 용접이 되어 있는 샤시 프레임, 이런 부분들 같은 때 이렇게 녹이 심해서 진행이 계속 됐을 때는 자동차 전방 추돌 사고 때 안 좋다. 이 차량은. 이게 뒷부분이면 후방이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요즘 신차 아연 도금 돼 있다, 뭐 돼 있다, 그건 여러분들 생각이고, 제가 정비를 해보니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쇳덩어리는 녹이 난다고. 녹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니까요. 사람이 늙는데 5,000년 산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믿습니까? 정비사는 믿지 않습니다. 기계는요, 사람이 계속 점검을 하고 기계는요, 항상 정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제 지론입니다. 신차 이 다음에 한 3,000년 돼서 자동차 이렇게 날아다니지 않는 이상은 녹납니다. 여러분 항상 녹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녹이 나신 분들 방청제를 도포하시던 아니면은 심한 부식이 있는 차량들은 일거 자동차 종합정비업 공업사 가서 관계자분과 상담을 하시고 차에 너무 애착이 <laughs> 가시면 정비를 하시고, 그렇지 않고 가성비가 없다 생각하시면 폐차를 진행하시는 것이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유행성 괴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스크 항상 꼭 하시고, 그리고 차간거리 항상 멀찍이 뛰시고 최고 속도 내지 마시고 서행 운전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항상 사업 번창하시고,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에서 승진하시고 급료 많이 오르십시오. 그리고 젊은 분들 본인들이 원하고 바라는 곳에 반드시 취직하시기를 제가 항상 이렇게 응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알림 설정 안 온다고요? 설정하십시오. 뭐 보내겠죠, 뭐 알림 설정을. 그 설정 안 되들 했는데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끔 지산카센터 뭐 또 새로운 영상 없나 그러고 채널 한번 방문해 주셔갖고 시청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주시고, 여러분들 자동차 관리에 도움이 되시도록 제가 이런 영상 올렸을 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음이. 그래서 항상 제가 뭐 책에 없는 그 35년 동안, 내년에 36년이 되겠죠. 한 달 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좀 더 좋은 자동차 정보와 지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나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